네, 화요일 정치수다는 박찬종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지금 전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보세요?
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이 어제 국회에 다시 복귀하기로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보이콧 결정에서 어제 복귀할 때까지 좀 이 과정을 좀 어떻게 보셨는지요?
보이콧 할 때 명분은 이제 엠비씨 방송문화진흥원의 이사, 엠비씨 경영진을 어, 임명하는 방문진 이사 두 사람을 이제 이 방송통신위원회가 현 문재인 정권의 코드에 맞춰가지고 이 실질 쫓아내버렸다.
예.
그렇게 해서 그 코드에 맞는 사람 두 명을 임명을 했다.
음흠.
이래서 문재인 정권의 방송장악이 노골화됐다.
네.
이 점을 국민들에게 유효하게 알리는 방법은 달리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야당이 국정감사기관이지만은 국회를 보이콧할 수밖에 없다.
네. 예.
이게 이제 명분이었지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알렸다고 생각을 했겠지요. 어느 정도.
음흠. 네.
그러나 동시에 비난과 비판도 많다 하는 걸 의식을 했겠지요.
음흠.
그러니까 이제 뭐 다시 철회하고 복귀했다고 하는데, 에, 자유한국당이 이 처음부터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한다면 이게 역공을 당한 요소가 뭔가 하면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고 그 앞에 노무현 정권 때 임명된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사들을 이렇게 엠비 정권 입맛에 맞도록 쫓아내고 바꾼 일이 있습니다.
네.
그게.
그렇죠. 예.
예, 그, 그것을 빌미로 방송통신위원장, 어, 이효성 위원장도 이게 면전에서 정우택 원내대표 면전에서 이걸 들어가지고 면박을 주고 그런 장면을 봤는데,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내로남불 이럴 일이 아니고 우리가 했을 때 정권을 잡고 여당일 때 잘못했다.
네. 음. 음흠.
방송장악이라고 하는 이런 더티 플레이를 했다.
음흠.
그러나 이제 문재인 정권이 적폐청산의 신정권의 변화된 모습으로 적폐청산을 내걸었다고 하면서 여전히 과거의 적폐를 답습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네.
예를 들면 그런 논리로 처음부터 나왔었어야 되지 않겠는가.
음.
그래야 어느 정도 어, 비난을 덜 수가 있고
네.
그렇게 해서 국회 보이콧이 아니라 국회 안에서 그런 명분으로 싸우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언론 장악, 특히 방송 장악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자꾸 반복이 되니까 이제 그런 어, 일을 없애도록 앞으로는 어떤 규범을 철저히 새로 만들자.
네. 음. 네. 예.
이런 식으로 자유한국당이 어, 선도적으로 나왔다 한다면 상당한 지지를 받았을 거 아닌가.
음.
그러니까 막무가내로 그냥 국회 보이콧부터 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구태를 답습한 것으로 되고 그들의 주장이 희석된 거 아닌가.
네. 음.
그러나 일단 복귀했는데 복귀하고 나서 해야 할 일은 과거를 반성부터 해야 될 것 같아.
네.
과거.
근데 반성,
우리가 여당일 때 뭐를 잘못했다.
예.
방송 장악을 위해서 일어난 잘못이 있다. 그거부터 먼저 토로하고, 그리고 대통령과 여당에 대해서 우리가 이 새로운 규범을 만들자.
예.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게 반성을 좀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부분적으로 신상진 의원인가 하는 이가 그 어떤 방송에 나와가지고 자기들 때 잘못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그렇게 못, 한두 사람 뭐 못 이긴 상황, 못 이긴 척 할 수 없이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럴 때야말로 지금 당론으로, 당론으로 그걸 분명히 하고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음. 예. 음. 네.
우리나라는 말이죠.
예.
개인이나 집단, 개인이나 정당, 특히 국회의원 개인이나 그 국회의원들이 모여있는 정당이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인색해요. 이게 아주 이게 나쁜 풍토인데, 툭툭 털고 우리가 잘못한 일이 있다, 이러한 것을 잘못했다, 부끄럽게 생각한다.
음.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자. 이게 안 돼, 이놈의 나라가.
음흠.
이놈의 나라가 좀 이상한데, 자관.
<laughs>
그러나 아주 이 나쁜 풍토가 있다고, 이게. 예?
예.
그래야 뭐 새로운 게 이, 돋아날 거 아니냐, 이거지. 이게.
음.
완전히 편을 갈라가지고, 편을 갈라 서로 삿대질을 하는 데만 익숙해 있다 보니까.
네. 음. 그 삿대질 얘기를 하셨으니까요.
예.
지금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하고 서청원 의원 사이에 거의 뭐 말로 따지면은 그 삿대질 공방 수준으로까지 가고 있는데, 어, 이 상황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난번에 제가 서청원 의원하고 홍준표 의원이 그 서로 막말로 싸우는 모습을 이전투구, 이전이라고 하는 것은 진흙밭이란 뜻이거든요.
예.
이전투구인데, 그러나 이거는 진흙밭이 아니라 똥밭에서 싸우는 거 아닌가?
네.
그래서 분전투구다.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한 일이 있는데, 근데 이 서청원 의원이 그 요 며칠 전에는 이 성완종 리스트와 관련돼 가지고 홍준표 의원이 거기에 빠져나가기 위한 어, 노력을 이를테면 그게 돈을 전달자인 윤아무개가 그 전달했다는 말을 안 하게 해달라.
예. 예. 예.
일종의 사법방해를 어, 자기에게 에, 부탁했다.
음흠.
그러니까 그러한 과, 그에 관해서 확실한 팩트가 있다.
네.
그 이것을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예.
이러면서 아주 득이만면한 회심의 미소를 짓는 모습이 화면에 나오더라고요.
예.
무슨 뭐 국감 때 뭐 외국을 다녀오면서 공항에서 말이지.
네네.
그, 그 사실은 사실이니까 본인이 자꾸 저렇게 나오는 이상 내가 그걸 발표해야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아주 자신만만하고 득이만면 회심의 미소.
음. 네.
그러니까 한 방에 홍준표를 거꾸로 떨인다.
네.
그런데 그렇게 하면 나는 살아난다. 이런 표정이야.
예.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음.
홍준표만 거꾸로 들이면 이 친박 핵심 실세들이 살아날 수 있다.
예.
그리고 좌장인 서청원도 무사하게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근데 한편에 이제 그 말을 전해 듣고 미국에서 전해 듣고 귀국하면서 홍준표 대표는 뭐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뭐 팔선까지 국회의원 이 깜도 아닌 사람이 말이야.
예.
구배를 갖다가 이렇게 협박 공박을 하고 말이지.
예.
에? 밝혀라 뭐 이렇게 하는데 분기탱천한 표정이지만은 어딘가 당황하고 있다.
예. 음.
분기탱천하지만은 에, 녹취록을 공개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당황한 표정이 역력하다.
예.
이게 텔레비전에 요새 텔레비전이 고화질이 돼갖고 이 움직임이 자세히 나오거든요.
예.
제가 이제 가끔 테, 텔레비 나가면 그 우리 그 손자애들이 할아버지 뭐 어디 점이 묻었다라든지 먼지가 뭐다 이럴까지 다 얘기하는 판이니까.
예.
그러니까 그 두 사람 표정을 내가 테, 화면에서 봤더니 그런, 그런 식이에요. 한 사람은 득이만면이고 이쪽은 분기탱천 당황하고.
아하.
그런데 한국당의 장래가 서청원, 홍준표 두 사람의 힘겨루기에서 누가 이기고 지는 데 따라서 그러면 서청원 대표가 이걸 폭로하고 홍준표 대표가 물러서는 일이 있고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로 가, 판가름이 나, 나, 난다면 그럼 친박 실세들이 만세 부르고 환호하고 그럴, 그럴, 그렇게 될 것이며, 에?
예. 네. 음.
그, 거꾸로 서청원 의원이 그 일패도지 당하면 그는 친박 실세들이 다 물러나야지요. 그게.
그렇죠. 예.
홍준표 대표가 졌다고 해갖고 친박 실세들이 득세하는 것이 아니라 홍준표 대표야 이기나 지나 두 사람 사이에서 그건 관계가 없다 이거예요.
예. 예. 음.
관계없이 서청원 의원과 실, 에, 친박 실세들은 정치적으로 반드시 책임을 져야지요.
그렇죠.
홍준표 거꾸로 하는데 전력을 모아가지고 이것만 거꾸로 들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지요.
네.
예.
그러면 그 이후 행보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서청원 의원과 의원하고 홍준표 대표 사이에 뭔가 접점이 찾아질 가능성은 좀 없다고 보시는 건가요?
내가 보기에는 그 전혀 없지요.
아,
상황이 여기까지 온 이상.
예.
그런데 이제 자유한국당의 경우에는 친박 실세는 내 계산으로는 한 십오, 육 명 돼요.
예. 예.
서청원, 최경환 둘만 쫓아낸다고 될 일이 아니고 십오, 육 명 되니까.
예.
그러면 나머지 거의 구십오, 육 명 되는 의원들이 그 아주 한 줌도 안 되는 친박 실세들에게 포로가 돼 있다고 제가.
음.
그 사람들이 두려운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못하고 하니까 엉거주춤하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게 포로지.
예. 예.
그럼 어찌해야 되느냐. 쫓아낼 방법이 마땅치 않고 무슨 의원총회를 또 거쳐야 되고 지금 서청원, 최경환 두 사람 이게 제명하는데도 이런 식이 돼버렸으니까 나머지 십오, 육 명만 쫓아내는 게 가능하겠어요? 그러면 이 당을 해체해버려야지요.
예.
해체.
<laughs> 예.
해체하고 자유한국당이라는 이름은 서청원, 최경환 실세들이 갖고 나머지 전부 따로 모이고 그리고 거기에 그렇게 되면 바른정당도 거기 합하게 돼 있다고.
예.
그리고 여전히 제일, 제일 야당이 되는 것이고 그런 방법을 모색해야 되는데 지금 자유한국당은 그런 용기와 용맹을 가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아.
음. 예. 음.
이게 과거 우리나라 정치의 정치 변동기에는 반드시 이런 상황에 몇 사람이 나타나기 마련이라고. 그걸 이제 정풍운동을 주도하고 그랬었는데 이 사람들 생각에는 아마 정풍운동 주도하고 이런 사람들이 결말이 좋지 않았다.
예. 음.
이런 걸 교훈으로 생각해서 그런지 아니 참 답답한 일이야 이게.
근데
이게 말이지 이해찬 에, 민주당 의원, 총리 전 이해찬 의원이 대통령 선거 막바지에 에, 문재인 후보 유세 지원을 하면서 무슨 말을 했는가 하니까 우리 당에는 문재인 후보 말고도 대통령감이 여러 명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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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번에 문재인 후보를 당선시키고 계속해서 이, 이런 기라성 같은 우리 후보를 당선시켜서 장기 집권을 하고 그래서 이 자유한국당 이 사람들을 괴멸시켜야 된다 그랬다. 괴멸.
네.
그러니까 이해찬 의원이 에, 의, 의, 희망한 대로 괴멸이 아니라 자멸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이런 말을 듣고도 여기에 각성을 하지 못하고 우물쭈물하고 이런 판에서도 국회의원 선거는 앞으로 삼 년 남았으니까 뭐 별일 없겠지 이렇게들 편하게 다 생각해버리고 왜 이러냐 얘기지.
음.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자유한국당이나 바른당 편을 들어서가 아니라 국민의 입장에서는 대통령 권력이 이 지지율이 높아가지고 굉장히 강하게 행사되고 있을 때에 야당이 없으면 국민의 그런 권익이 제대로 안 지켜지고 또 하나는 대통령 위에서도 야당이 제대로 있어서 건전하게 비판해줘야 그래서 그 자기 정권도 이렇게 조심해가면서 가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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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게 쌍두마차가 제대로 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점에서 대통령에게도 건전한 야당은 필요하고 국민의 입장에서 더더구나 필요한 거예요.
음.
근데 한쪽이 지리멸렬하고 자멸하고 맨날 똥밭에서 싸우는 모습 보이고 이게 도대체 이게 뭐냐 이 말이야. 그렇다고 의원직 사퇴할 생각들도 안 하고 말이지.
음. 아니 근데요.
한심하고도 한심하며 답답하고도 답답한 일이야.
예.
그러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애레기 끝까지 싸워봐라. 뭐 벌밭이 됐건 똥밭이 됐건 싸워봐라 스스로.
예.
그래갖고 완전히 괴멸. 그런다고 해서 이 나라의 야당이 존재하지 않을 리가 없다. 그러면 누군가가 나서서 새로 야당 만들고 또 새로운 싹이 쏟아날 것이다.
음.
싸우자 한 싸워봐라. 이런 심정이야.
그 이번 주 중으로요. 홍준표 대표가 왜 박근혜 전 대통령 출당을 마무리 짓겠다 이런 얘기를 몇 번 했거든요.
예.
그러면 이 문제를 가지고 친박하고 이제 거의 결별 수순으로 간다고 봐야 되는지요?
그래서 이제 그 결별해야지. 그게 뭐 최고위원회에서도 그게 통과 안 될 가능성이 있다고 뭐 이러는데.
음. 예.
그래서 홍준표 대표가 정치를 책임져 사퇴를 하든지 사퇴를 하게 되면 뭐 친박 실세들이 만세 부르는 상황인데 그 만세 부른다고 그 사람들 존재를 용납할 수 있겠어요?
아하.
결별 수순으로 가야지요.
음. 결별 수순으로 간다는 얘기는 분당 가능성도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분당이라보다도 그걸 잘라내는데 안 잘라나가면 당을 해체해버려야 되는 것이지. 분당이라는 개념보다도
예. 음.
해체해버려야지. 그게 팔십칠 년 오월에 육이구 선언 전달에 제일 야당 신민당, 제가 속해 있던 신민당이 이민우 파동을 일으켜갖고 이민우 총재 일파가 탈당하라는 요구에 불응하니까 당을 해체하고 그 몇몇을 제외해버리고 통일민주당으로 재창당한 일이 있습니다.
예. 예.
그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사례를 본받아야 돼요. 그게.
음.
이번 이 경우는 그걸 본받아야 돼. 근데 이렇게 되면 당 재산이 해체해서 나가는 쪽이 당 재산을 갖지 못한다는 그런 우려를 하는 모양인데 그까지 그 버려야지.
그렇죠. <laughs> 그거, 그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의원들이?
그게 그 지난번에 그 박근혜 시절에 천박당사도 한 일인데 그까지 그, 그 돈 그것 때문에 뭐 그거에 미련을 갖고 뭐 할 일을 안 하고 참 우스운 일이.
그러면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됐다면은요, 이것도 가정이긴 한데 그때 바른정당과의 통합도 그때는 뭐, 음, 음흠,
뭐 당연히 해야지. 당연히 해야지요. 그리고 지금 바른정당 의원들 가운데 김무성 의원 등 여러 명이 지금 이 판에 뭐 자유한국당으로 복귀하겠다. 그, 그 발상 자체가 아주 무책임하다고. 그 뭐 때문에 뛰쳐나가고 바른정당을 만들었나.
음흠. 그렇죠. 음,
말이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고 이게 국민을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음흠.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시간 때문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찬종 변호사였습니다.